안녕하세요. 프리뷰 N팀장입니다. 3월 17일 국내 경기 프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비스와 KCC 경기입니다. 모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우석과 장재석이 출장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그 자리를 최진수가 지금 잘 메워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KCC 같은 경우는 허웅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 정창영이 ball handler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직전 경기부터 이제 김지환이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백코트의 depth가 조금은 두터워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만간 허웅이 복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당장 오늘은 아닙니다. 당장 오늘은 아닌데, 직전 경기 이제 KCC 경기를 보면은 3쿼터까지 예상외로 좀 끌려가는 경기는 아니고, 로슨과 이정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경기를 압도하지 못했습니다. 정창영이 일단 백코트에서 막히다 보니까 라건아까지 공이 흘러들어가는 과정이 순조롭지 못했고, 이승현의 폼 또한 좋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높이에서의 어떠한 장점을 전혀 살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 전반적으로 선수들의 폼이 좋지 않은 상황. 반면에 이제 모비스 같은 경우는 아바리엔토스가 최근 하드 캐리 해주면서 전반적으로 팀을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인데, 아바리엔토스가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최진수도 제 몫을 해주고 있으며, 그 다음에 아바리엔토스가 쉬고 있는 동안 서명진의 활약도 나름 괜찮으며, 최진수 또한 이우석과 장재석의 공백을 잘 메워주고 있다라는 점을 보았을 때 최근 경기의 흐름만큼은 KCC보다 모비스가 더 좋은 상황이다. 게다가 지금 모비스 같은 경우는 이틀을 쉬고요. 모비스는 단 하루만 쉬고 경기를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올 시즌 모두 다 모비스가 승리했는데, 글쎄요, 오늘 경기 이제 KCC가 이 부분을 극복을 하고 싶어 할 거예요. 당장 두 팀이 플옵에서 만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극복을 하고 싶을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지금 현재 전력상으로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전력상으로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아바리엔토스를 마땅히 제어할 만한 지금 KCC의 백코트 자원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프론트 코트에서 KCC가 모비스보다 앞선다고 얘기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이승현이 폼을 끌어올려서 활약을 해준다면 좋으련만 지금 뭐 이승현이 폼도 떨어진 상황에서 모비스가 최진수의 활약이 좋기 때문에, 물론 뭐 최진수가 이승현을 뭐 완벽하게 막지는 못할 거예요. 완벽하게 막지는 못하겠지만 최소한 이승현이 활개치고 다닐 만큼의 어떠한 플레이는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게다가 이제 최근 3점 슛감을 살펴보면 3점 슛감은 KCC가 26%, 물론 직전 경기에서 이근희가 좋은 3점 능력을 보여주면서 3점을 끌고 갔지만 뭐 그렇다면 모비스에도 아바리엔토스가 최근 좋은 어떤 3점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고, 또 필드골에서도 모비스가 45%, KCC가 41%, 뭐 전반적인 스탯마저도 모두 다 지금 KCC보다는 모비스가 앞서는 모습입니다. 예. 그리고 모비스의 최근 득점력을 생각을 한다면 오늘 KCC가 모비스 상대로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이 되며 저득점 상황에서 모비스 승, 그 다음에 마인승 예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가스공사와 SK와의 경기인데, 지금 가스공사는 직전 경기 모비스와의 경기에서 뭐 아바리엔토스한테 탈탈 털렸죠. 예. 뭐 이 가스공사에는 뭐 이대성이 있지만 이대성이 수비가 좋은 선수가 아니고, 그리고 백코트 자원에서 뭐 아바리엔토스를 제어할 만한 유닛이 뭐 차바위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차바위도 뭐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스피드가 많이 좀 딸리죠. 그러다 보니까 아바리엔토스에게 뭐 탈탈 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대성 또한 뭐 모비스의 뭐 김영현 같은 자원들이 수비를 하다 보면은 이대성이 상당히 뻑뻑한 어떤 경기 흐름을 보여주는 모습도 보여주었고, 전반적으로 가스공사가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려면 일단 뭐 정영훈도 없는 상황에서 높이에서의 어떤 장점을 보여주기도 힘든 상황이고, 결국은 가스공사가 믿을 건 3점입니다. 3점. 한창 가스공사가 3점이 좋았었거든요. 예. 올 시즌 오버롤을 보면은 가스공사의 3점은 32%, 리그 평균. 한창 좋았을 때는 한 34, 5%까지 올라갔고요. 예, 근데 최근 5경기 보면요, 30%입니다. 30%. 예, 딱 30%. 리그 평균보다 못한 모습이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가스공사의 할로웨이가 최근 폼이 좋은 상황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페인트 존에서의 어떤 득점도 생각만큼 잘 이루어지지 않고, 오늘 뭐 SK가 페인트 존에서 44득점 하는 반면에 가스공사는 37득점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SK는 뭐 오늘 경기 최준용과 최부경이 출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많은 시간은 뛰지 않겠지만 일단 복귀 자체만으로도 SK depth가 상당히 두터워질 수 있는 상황이고, SK는 김선형이 모든 걸 지금 풀어주고 있는 상황이죠. 예, 김선형이 모든 걸 풀어주고 있는 상황에서 직전 경기, 모비스 경기에서 가스공사가 아바리엔토스에게 고전하였다면 오늘 경기 김선형한테는 더더욱 고전할 수 있을 확률이 큰 경기입니다. 예. SK가 뭐 원희의 어떤 페인트 존에서의 어떤 장악 능력, 그 다음에 최근 SK 같은 경우는 김선형을 비롯해서 최성원이 오늘 경기 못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최성원 대신에 최근 이 오재현이 상당히 준수한 활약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 예, 오재현이 준수한 활약을 해주고 있다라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반적인 어떤 팀 분위기나 어떤 경기력 자체에서는 좀 차이가 나는 그런 경기이고, SK가 오늘 경기 뭐 김선형을 필두로 해서 그다음에 원희, 그다음에 최준용, 최부경이 있는 SK가 이대헌, 이대성이 뛰는 가스공사보다는 조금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득점 경기 봅니다. 다득점 경기 보고 많은 점수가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두 팀 경기 보면은 상당히 스코어가 많이 났었어요. 예. 직전 두 경기 상당히 많이 스코어가 났었고, 그 다음에 정효근이 SK전에서 특히 잘했는데 정효근이 없다라는 점이 좀 아쉬운 가스공사입니다. 가스공사가 정효근이 SK전에서 13득점, 예, 13득점, 그 다음에 리바운드도 평균 4.2개 정도 잡아주는 모습이었는데, 오늘은 정효근이 없는 상황에서 좀 힘들게 경기를 풀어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SK의 승, 마인승, 그 다음에 오버 예상합니다. 그 다음에 배구입니다. 한국전력과 KB손해보험. 이 경기는 한국전력이 이제 플옵 진출이 확정이 됐습니다. 어제 우카가 지는 바람에. 그래서 오늘 경기 아마도 대부분 2군들로 꾸려질 가능성이 있다. 예. 그래서 뭐 비예나 한성정, 뭐 황경민이 있는 KB손해보험이 그래도 2군 전력인 한국전력에게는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장 서재덕과 타이스, 임성진을 한국전력은 오늘 투입시킬 이유가 없어요. 예. 당장 플옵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KB 승 보고 뭐 언오버 일단 패스하고 뭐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 경기 굳이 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뭐 KB 승을 봅니다. 한국전력은 다 빠질 것 같아요. 서재덕, 타이스, 임성진 다 빠질 것 같고, 그렇게 된다면 KB손해보험이 비예나를 앞세워서 뭐 무난하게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경기 이 경기가 이 GS칼텍스와 도로공사 이 경기가 상당히 좀 이슈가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경기 외적인 면에서 이 차상현 감독, GS칼텍스의 차상현 감독이랑 한국도로공사의 김종민 감독이 상당히 친합니다. 상당히 친한데, 김종민 감독이 차상현 감독에게 야, 좀 져주면 안 될까? 라고 얘기를 했다 손 치더라도, 예, 그럴 리는 없겠지만요. 예, 했다 손 치더라도 만약에 차상현 감독이 알겠어, 그럼 우리는 다 이진으로 꾸릴게 해가지고 도로공사가 경기를 가져갔다면 분명히 뒷말이 무성하게 나올 겁니다. 예. 요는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안 친했으면 모를까. 친하니까 더더욱 GS칼텍스는 정예 멤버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다가 인삼공사의 고희진 감독과 이들의 커넥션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예, 그렇게 하다가 배구판에서 충분히 욕먹을 여지가 있는 상황입니다. GS칼텍스가 직전 경기에서 백업 멤버들을 문명화를 쓴다던가 그다음에 한수지를 3세트만 쓰고 뺀다든가 하는 그러한 경기적인 어떤 요소는 있었지만 권민지, 강소휘, 모마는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이 주전 3인방이 빠지지 않는다면 나머지 선수들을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하더라도 끼케야 한수지 중앙에서의 헐거움이 조금은 예상은 되지만 이 강소휘, 모마, 권민지의 공격력이 현재 도로공사의 캣벨, 박정아, 그 다음에 누구냐, 문정원 보다는 훨씬 더 화력이 좋습니다. 직전 경기 도로공사 캣벨 29%의 공격 성공률, 박정아는 31%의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예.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직전 경기 상대가 페퍼였어요. 페퍼와의 경기에서 이렇게 저조한 공격 성공률을 보여주었다라는 점은 분명히 문제가 되는 지금 상황입니다. 직전 경기 페퍼와의 경기였기 때문에 이게 지금 티가 안 났고, 그 다음에 페퍼의 센터라인이 너무 헐겁기 때문에 배유나가 17득점 하면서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었는데, 제가 봤을 때 오늘 경기는 이게 도로공사가 절대로 쉽게 가져갈 수 있는 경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예, 절대로 쉽게 가져갈 수 있는 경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최소한 4세트 이상 가는 경기예요. 예, 최소한 누가 이기던지 4세트 이상 가는 경기고, 매 세트 타이트하게 경기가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GS칼텍스의 풀앤승 또는 오버를 보는 경기가 맞고, 이걸 도로공사의 승을 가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그냥 아예 안 했으면 안 했지 도로공사의 승을 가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이 경기는 차라리 이걸 승패로 가려면은 저 같으면 GS칼텍스 승을 가겠습니다. 예. 도로공사의 박정아와 캣벨을 도저히 신뢰할 수 없습니다. 예. 여기서 득점이 안 나면, 박정아 캣벨 라인에서 득점이 안 나면 도로공사 오늘 엄청나게 고전할 겁니다. 오히려 이 권민지, 강소휘, 물론 도로공사가 블로킹이 좋은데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GS칼텍스가 쳐내기를 너무 잘합니다. 예. 얄밉게 강소휘도 그렇고 권민지도 그렇고, 오히려 모마가 걸리면 더 걸리죠, 블로킹에. 그래서 도로공사의 키포인트는 배유나가 오늘 중앙에서 얼마나 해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는데, 제가 봤을 땐 도로공사가 one side하게 경기를 가져가긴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되며 오버 또는 GS칼텍스의 풀앤승을 예상을 합니다. 네이버에서 프리뷰N 검색해 주셔서요. 회원 가입만 해주시면 이 today에 있는 프리뷰 모두 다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빨간 딱지 프리뷰 모두 다 이용이 가능하시니까 무료입니다. 회원 가입만 해주시면 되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특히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멤버십 가입, VIP 골드, 실버 멤버십 가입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따 저녁에 NBA 경기에서, 내일은 NBA 경기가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예, NBA 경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프리뷰N N팀장이었습니다.